안녕 얘들아. 안녕 얘들아. 안녕. 오늘은 금무타 염승장이라는 데 왔는데, 와, 처음부터 이거는 무리지 않나? 아, 진짜. 나 여기서 계속 막힐 것 같아. 히야! 봐봐. 나 진짜 막히지? 응? 예? 히야. 아, 봐봐. 나 5칸 회오리 점프도 못하는 애야. 아니, 컴퓨터로는 너무 어려워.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. 히야. 어. 히야. 아! 아, 아깝다. 히야. 아. 있잖아. 이거 멜로우님 어떻게 성공한 걸까? 나 진짜 멜로우님보다 못한 거야. 멜림보다 못하는 아이인가. 응? 나 왜 그랬지? 응. 야. 정말. 아, 나 이거 leaderboard 좀 집어들게. 혹시나 내 이름이 떠서 친추가 올 수도 있으니까. 아, 아! 아깝다. 아까워. 나 왜 죽었지? 아, 내가 F, 네, R키를 눌렀구나. 여기서 어떡해? 얘들아, 나 못 가겠어. 나 못 가겠어. 무서워. 호이자! 아! 진짜 아깝다. 그치? 아깝니. 응. 나 왜 자꾸.
진짜 이거 어려워. 나 여기 자꾸 떨어져.
아, 이 새끼 나한테 일하라 그러면 이 새끼
나 왜 자꾸 F키.
밥그릇 땡기가 밥그릇
얘들아, 나 계속 F키 누르고 있어.
뭐? 저 바나나가 동네 아들 갖고 저 따뜻한 물 사가지고.
나.
그러면 안 되는 거야.
뭐야, 안 되냐.
아유, 진짜.
좀 저 노가리 좀 거기서 하라고.
아,
근데 따뜻한 물 가지고 하라고.
이거 진짜 어렵다.
아, 당신 다 면 넣고 다 딸기 넣고 다 해서 맛있던 거지, 이것이. 더 맛있어야지.
아니야. 내가 처음에는 바나나하고 블루베리만 넣고 했었는데 더 맛있게 해주려고 딸기도 샀고
왜 이래?
아이, 그래,
개발을 하는 거지.
개발해서 왜 그러니? 이 개발, 개발,
맛있게.
개발 아이고, 이 간격에 너무 차가운 거 누가 먹어. 지하고 나하고 둘이만 먹어.
못하겠는데. 아.
지가 할머니 테이프로 묶어라. 너무 나하고만 먹어야 되니까.
바나나
하나 남았어요.
바나나.
아.
그래야지.
워록? 안 돼요, 안 돼요. 여기 워록 못해. 왠 줄 알아? 다른 색상이 없으니까 못해. 아, 진짜 워록 진짜 잘 안 돼. 아, 진짜. 연습장에 하는데 연습장에서도 못하면 어떡해. 연습장에 왔는데 연습장에서 못하면 어떡해.
아, 왜 저렇게 살이 찌는 거야? 얼굴이 아주 살이 쪘네.
아, 진짜. 아, 진짜.
그래야지 뭐.
얘들아, 우리 그냥 저기에서 만나자. 뭐 할까? 우리 뭐 할까? 뭐 할까? 뭐 할지? 전체.
돼지가 삶았다 다.
우리 잼못타 가자. 우리 잼못타. 잼못타에서 우리 함께 놀자. 어, 놀자. 놀자, 놀자. 잼못타 했다 놀자. <laughs> 잼못타 했던 거 있다. 시프트를 켰고.
나 이제 회오리 점프도 잘해. 봐봐.
마음으로 빼고
회오리 점프. 회오리 점프. 아파트 맛. 아,
핸드폰 확 뺏어버려. 제 핸드폰.
어, 됐다. 어. 누군가에게는 쉽지만 누군가에게는 어려움이 될 수 있는 거야, 얘들아. 그렇다고 막 놀리면 안 돼. 혹시나 내가 이번에 구독자 40명 되면 팬스, 뭐지? 그 뭐라고 해야지? 팬아트 같은 거, 우리 직접 만나는 것도 할 거거든? 여기, 장소는 잼못타고, 구독자 40명 되면 만나는 거야. 잼못타에서. 알겠지? 어. 아! 예. 신나. 예. <laughs> 근데 잘 나오나? 잘 나오고 있어. 응. 이렇게 보고 한번 잼못타 해보. 아, 안 되네. 잼못타 제작자, 진짜. 제작자가 진짜 예쁘다. 이렇게 1인칭으로 가볼게요. 1인칭으로 회오리 점프 해볼게요.
훨씬 쉽네요. 아파트먼트는 어? 저기요! 누구지? 없네. 잼못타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? 어? 나 왜 안 돼? 응? 삐졌어. 나 잼못타, 내가 완전 개초보 보여서 잼못타 못한다는 얘기가 많았거든? 못한다고 하지 말아줘. 그 상처가 될 수도 있잖아. 그냥 잼못타에 들어온 거야, 나는. 오늘은 영분원까지 가고 마무리할 거야. 그냥 지금 마무리할게. 안녕.